네, 안녕하세요. 조안국제결혼입니다. 이제 오늘까지 또 이제 한 분 일정이 끝나서 이제 모든 일정이 끝났습니다. 어제까지 해가지고 재밌게 잘 됐고요. 잠시만요. 신진 남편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잠시만요. 아, 네. 망고 주스 좀 먹으려고. 진짜 맛있다, 여기. 여기 망고만 딱 갈은 겁니다. 완전 망고만 갈아서 설탕 안 넣고 연유도 안 넣고 망고만 딱. 예, 너무 맛있어요. 여튼 오늘로써 이제 공식 일정이 끝났고요. 오늘부터는 이제 뭐 좀 원래는 이제 규칙이 어긋나는 거긴 한데, 예, 그거 드시면 됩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커피랑 망고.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망고 주스는요, 아마 신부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뭐냐면 설탕을 안 넣었어요.
아, 그래요?
그냥 망고만 갈은 거예요.
아, 그럼 좋죠, 거기 또.
근데 신부한테 안 맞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저 먹어보러 갈게요.
예. 베트남 사람은 그렇게 안 먹거든요.
아, 그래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나중에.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려오세요, 12시까지.
12시까지 내려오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정이 다 끝났고, 원래는 이제 그렇게 진행을 안 하는데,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혼인신고가 되면 <clears throat> 유튜브 영상을 올려주시기로 했어요. 대신에 이제 신랑님의 얼굴을 좀 가리고 이렇게 올리기로 했습니다. 옛날에 1호님처럼. 그래서 저희가 무인에 가는 거를 제가 오늘 카니발 운전해서 무인에 갑니다. 무인에 가고 3일 일정으로 갔다 올 겁니다. 그런데 이제 좀 비용적인 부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신부님이 가고 싶다 그래서 이제 가는 거고, 갈래 물어봐서 우리가 물어본 게 이제 신랑님이 물어봤답니다. 근데 신부가 가고 싶다고, 여행을 가고 싶다 둘이서. 근데 이제 두 분이서 못 보내요. 왜 못 보내냐면 지금 상태가 신부님은 그랍도 몰라요. 신부님은 그랍도 모르고요. 그리고 어제도 저희 갱스 갔지 않습니까? 갱스 가서 분위기 막 좋으면서 맥주도 한 잔 먹어라, 뭐 한 잔이라도 먹어라, 괜찮다, 뭐 편하게 했는데 안 먹고 맥주 아예 안 먹더라고요. 콜라 먹더라고요. 그리고 뭐 어제 뭐 이렇게 보신 분들 계시지만 신부가 그 갱스에서 막 사람들 막 놀고 이렇게 추는데도 신부 무서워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 이렇게 신랑한테 피곤하다 많이 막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신랑님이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셨어요. 이거 피곤하다는데 저희 그냥 먼저 들어가면 안 될까요? 그래가지고 예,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통역 불러가지고 통역사한테 보호회장님한테 이거 들어가라고 먼저 그냥 피곤하면 그랬더니 오케이 그러면서 바로 가더라고요. <laughs> 어제. 그래가지고 가라고. 그런데 뭐 호텔로 바로 안 가고 어제 또 야시장을 갔대요. 엊그저께 갔다 왔던 그 야시장을 또 갔대요. 뭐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뭐 잔뜩 사고 또 호텔로 들어오는데도 호텔을 몰라가지고 어디 어먼데 이상한 데 내려가지고 거기서 빙빙 돌고 돌고 돌다가 제가 갱스 끝나고 들어왔거든요. 그때가 12시 가까이 됐는데 저보다 늦게 들어왔어요. 저보다 늦게 들어오더라고요. 집에서 큰 식당을 간 적이 없으니까가 아니라 없습니다. 집 근처에 식당도 없고 없습니다. 그리고 뭐 갱스 같은 그런 데는 뭐 신부가 뭐 푸꾸옥도 갔기 때문에 뭐 대충은 제가 이제 어느 정도는 알아요. 그런데 이 갱스 같은 데는 없으니까 이 호치민 시내 말고는 그런 데가 없어요. 어제 뭐 보시면 알겠지만 어제 다 테이블에 올라와가지고 막 다 춤추잖아요. 술을 먹고 고기 뭐 이런 종류, 사시미 이런 종류로 먹고 나중에 뭐 다 일어나가지고 거기 앉아가지고 그냥 다 테이블에서 춤추고. 와, 근데 어제 좀 저기 한 게 어떤 한 테이블이 있었는데 다 만취해가지고 막 컵이 막 다 깨지고 막 병이 깨지고 막 와, 그런데도 열심히 그냥 즐기더라고요. 야, 역시 딱 보면서 아, 젊음이 좋다. <laughs> 젊음이 좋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거랑 다릅니다. 예, 뭐 나중에 갱스 한번 가보시면 그런 식당하고 많이 다르니까. 그래서 어제 이제 신부가 이제 여기 저보다 늦게 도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보다 한 2시간 반 먼저 가서 저보다 늦게 도착했어요. 저보다 늦게 도착해가지고 이제 겨우 헤매가지고 12시 정도에 왔습니다. 지금 오늘 베트남 호치민 날씨는 쌀쌀합니다. 한 20, 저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 춥더라고요. 한 23, 4도 되는 것처럼 쌀쌀하고 아침에 비가 계속 왔습니다. 그리고 좀 밖에 오토바이 타고 나갔는데 좀 추웠어요. 약간 살짝 춥다? 여기 호치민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요번 오늘부터 3일 동안 그 무이네 여행 갑니다. 요번에 저번에 제가 새로 개발을 했는데 가셨던 분들 되게 다 좋아하시고 아주 좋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뭐 이제 무이네는 아닙니다. 무이네는 아니고 무이네에서 살짝 아래쪽입니다. 무이네는 비싸요. 이거 뭐 호텔이나 이런 게 비싼데 저희가 그 지금 잡은 이런 숙소를 보여드리면 그 주택을 통째로 잡았습니다. 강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택을 통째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10만 원이고 침실이 3개가 있어요. 그리고 거실이 있고 나중에 제가 이따가 도착하면 라이브 때 라이브 그 신랑 신부 안 나오게 해서 그 라이브 때 여기가 하루에 10만 원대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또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신부가 가고 싶다 그래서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운전하고 차도 카니발로 빌려서 호텔도 10만 원대인데 계속 찾아가지고 위치랑 저희는 이제 차가 있으니까 위치랑 이런 거를 좀 잘 찍어가지고 하루에 10만 원대로 해서 잘 잡았고요. 이 모든 비용들은 이제 다 이제 신랑이 그냥 실비로만 해드리기로 했어요. 뭐 유튜브를 올리는 방향으로 한다고 하셔가지고 리님 진짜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래서 대충 저도 이 뭐 아고다 뭐 이런 거 할 때 여러분 뭐 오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도 이거 할 때는 아고다로 합니다. 아고다로. 예. 본인이 직접 아고다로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게 막 찾아야 돼요. 엄청나게 찾아야 됩니다. 많이. 방이 3개고 욕실이 3개인 빌라식의 아파트입니다. 여기 보면 요거를 좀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요런 식의 빌라 촌입니다, 이게. 어? 뭐야. 그리고 이제 수영장은 이제 공용 수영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해변가 이런 데가 있고, 여기서 무이네 가기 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착해서 가다가 한국식 점심을 먹고, 오늘은 도착해서 고기, 어제 샀던 삼겹살이 있어요. 그거를 저녁에 먹고, 내일은 또 이제 장을 봐가지고 또 맛있는 거 먹고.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오늘 제가 여기서 이 아파트먼트에서 그 신랑이 직접 다 그 아고다로 잡을 수 있게 다 도와드렸고 다 잡았습니다. 일정을 16일까지 계세요. 9월 16일까지 계시는데 그 일정들을 싹 다 잡아드렸습니다. 아고다로. 그래서 다 잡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신랑 신부님들은, 신랑님은 너무 모르시는 게 많아가지고 여기 옆에서 그냥 이렇게 가까운 데서 제가 하고 있는 바닷가 근처입니다. 바닷가가 바로 앞이에요. 여기가 보시면 또 바닷가입니다. 그리고 바닷가에서 놀아야죠. 바다가 보여요. 바로 이렇게 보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들이 그 여행자로 오시는 분들은요, 여기는 운전을 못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잡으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 주변에는 뭐가 없어요. 아, 카드만 들고 왔어요. <laughs> 카드 하나만 딱 들고 와가지고 <laughs> 난감했습니다. 예, 카드만 신랑님. 예. 나중에 이름을 카드만 신랑님으로 쳐. <laughs> 카드만 아마 나중에 이거 올라가고 그러면 자기도 웃을 것 같아요. 하루에 40만 원이요? 뭐 그런 데도 있죠. 여기 뭐 하루에 100만 원짜리도 집이 있습니다. 호텔이 하루에 100만 원짜리도 있어요. 40만 원짜리도 있고. 근데 저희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방 3개짜리거든요. 그거를 10만 원에 그냥 잡는 거라서, 뭐 저희는 이제 많이 아니까, 우리 회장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잘 들어갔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어제 잘 들어갔어요? 어제.
이거,
어제 안 취했어?
괜찮아.
괜찮아요?
어.
저기 차 카니발 언제 온대요? 12시에 내가 얘기했는데.
그 연락 없는데? 내 핸드폰 줬어?
줬어.
근데 아무 연락 없어.
네, 내가 와이프한테 그 보호회장님 거 핸드폰 번호 주라고 했는데, 그래서 알겠다고 해서 아마 12시에, 아니야, 12시에 연락 올 거예요.
아무도 연락 없어. 예, 예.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차 끌고 보호회장님 있는 데로 갈게. 등민에 있어요.
내가 늦게.
등민에 있어요. 여기 오지 마. 내가 등민으로 차 끌고 가서 등민 회장님 태우고 무인에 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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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이따 만나요. 전화 오면 나한테 전화 줘요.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요번에 일정을 그렇게 지금 이제 3일 동안 앞으로 며칠까지냐면 무인에 오늘 출발하고요. 오늘 26일 출발하고요. 그 다음에 27일 놀고 28일도 놀고 29일 날 돌아옵니다. 29일 3일 동안 또 더 제가 비공개에서는 라이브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공개에서는 이렇게 대화하는 형식의 라이브를 합니다. 저희가 무인의 여러분들이 진짜 모르시는 다 바뀌었습니다. 완전히 다 바꿨어요. 그 무인의 일정을 싹 바꿔가지고 갔다 오셨던 신랑님 신부님들이 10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 진짜 저도 재밌었고 다 바뀌었습니다. 완전히. 그래서 제가 뭐 편집을 무인의 일정을 해가지고 여행으로만 신랑 신부 안 나오는 무인의 일정 여행 해가지고 제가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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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가지고 요번에 한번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8세 공무원 정년 퇴직 후 백수로 연금 385만원 수령하는데 50세 정도 여성분을 원하는데 한번 부탁드립니다. 한번 연락 주십시오. 제가 그 50세 정도 되시는 여성분을 만나신다고 하면 가능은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연락 한번 주시면 저희가 그 제 개인톡으로 아니면 핸드폰 번호 저장하셔서 010-2403-5804 이렇게 해주셔서 이렇게 한번 연락 주십시오. 왜냐면 나이가 그렇게 이렇게 막 엄청나게 차이 나면은 30살 이상 차이 나면은 좀 힘든데, 얘기하시는 분이 한 50세 정도 이렇게 얘기하시고, 또 이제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적인 요인이 있냐면, 아무래도 이제 여성분이 50세다 보니까 한국어가 배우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50세 분 되시는 분들이. 그런 한국어가 있어야지 또 이제 베트남을 갈 수 있으니까. 자격증이나. 그러니까 자격증까지는 괜찮아요. 저희가 뭐 자격증 이렇게 따게끔 도와드릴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한국에 사는 거죠. 한국에 살 때 소통도 돼야 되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게 참 힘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튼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안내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9일 날 돌아옵니다. 26일 오늘부터 쭉 일정이 여정이 될 거고, 비공개에서는 라이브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공개 여기에서는 제가 신랑 신부 안 나오는 그 저기서 해변가에 가서, 아마 이게 라이브가 끝나면 저녁에는 해변가에서 지금 즐기고 있을 걸로 예상입니다. 저희가 이제 9월 말까지 이벤트 하고 있고요. 50만 원 이벤트, 맞선 이벤트입니다. 지금이라도 오신다고 하면은 문제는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서류를 가지고 오셔야 돼요. 본인 서류를. 저희가 뭐 만약에 나 50만 원 맞선 이벤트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네 가지의 서류를 들고 그 번역 공증 한 거를 받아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저희가 뭐 주소나 이런 거 다 알려드릴 건데, 여튼 여기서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혹시 뭐 나는 맞선 기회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시면 신청하시면 됩니다. 전통 결혼은요, 이 베트남에서 전통 결혼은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내용을 얘기해드리면, 양국의 혼인신고가 되어야 그 전통 결혼이 가능합니다. 예. 양국의 혼인신고가. 근데 양국의 혼인신고가 안 된 상태에서 만약에 그 전통 결혼 하러 가신다 그러면 그 불법 집회로 인해서 철수해야 됩니다. 다 문을 닫아버려요. 그 허락을 안 해줍니다. 불법 집회가 돼요. 그래서 양국의 혼인신고가 돼야 되는데, 이 혼인신고를 하려면 뭐 지금 당장 혼인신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간이 한 달 정도 걸려요. 혼인신고 하는데 서류를 작성하는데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못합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혼인신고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 알아보고, 지금 어제 저희가 그렇죠. 양국이 아니라 베트남 혼인신고가 돼야 되죠. 베트남 혼인신고가 돼야 되는데 베트남에서 혼인신고를 하려면 한 달 정도의 서류가 필요해요. 한 달 정도의 기간이. 그래서 지금 아무리 빨리 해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둘의 관계, 연애 관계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혼인신고는 좀 뒤에 하고 지금은 둘의 관계. 지금 우리 신부님이 그 고향집에만 있다 보니까 이제 원석 같은 분이에요. 또 많이 잘 찾아내신 것 같아요. 신랑님이 잘 만나신 것 같고 원석 같은 분이셔서 이 신부님이 그 집 밖에를 잘 안 나가셨던 것 같아요. 그 동네에서만 살고 집에만 살고. 근데 그 내용이 좀 더 보니까 음식도 정말 토종이야. 딱 엄마가 해줬던 그 토종 음식밖에 못해요. 못 먹어요. 어제도 갔는데 그 갱스에 갔는데 다 못 먹어요. 그 음식들을, 맛있는 음식들을 다 못 먹고 뭐 새우 회도 있었고 뭐 다 있었는데 다 못 먹었어요. 아무것도 못 먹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해산물 그 맛있는 식당 거기에서 미사화이산이라고 그 해산물 볶음면을 줬는데 그거는 맛있다고 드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입이 편한 맛의 입인데 이분이 한국에 가시면 정말 힘들 거다. 그래서 내가 신부한테도 계속 지금 뭐 힘든 음식들을 먹고는 있는데 봐봐 힘들지. 여기서도 힘든데 너 한국 가서는 너가 요리 안 해오면 진짜 너 힘들 거다. 이런 거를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여행 간다고 하는데 좀 뭐 어제 그 문화적 충격을 받아가지고 <laughs> 그 이 충격을 받아서 지금 막 아픈가 봐요, 머리가. 막 이러고 <laughs> 누워있대요, 계속. 저도 오늘 못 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신랑하고 저하고만 밥 먹으러 갔다 오고, 신부는 베트남 30살 여성이 회사원인데 월급이 6천만 동인데 참 얼미는 안 해요. 월 6천만 동. 6천만 동 회사원이라고요? 아, 뭐 그냥 일반 말단 직장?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30살인데 6천만 동을 받는다. 그러면은 간부겠죠. 아니, 높은 그 뭐 이사급, 상무급의 간부겠죠. 그런 간부가 아닌 이상 6천만 동을 받는다는 거는 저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고, 그리고 매니저, 무슨 매니저요? 어디 뭐 그냥 회사 매니저? 매니저 뭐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6천만 원 받을 수도 있겠죠? 6천만 동이면 한 330만 원 정도 받는 건데 한국 돈으로. 근데 뭐 매니저가 어떤 매니저인지는 모르겠으나 뭐 막 다단계, 요즘에는 막 다단계도 많고 막 이런 게 많아서 받을 수도 있고 그 정도의 돈을. 그런데 저는 여태까지 그 정도의 월급을 받는 분들은 못 봤어요. 베트남에서 보질 못했습니다. 그냥 부자는 있어도 그냥 회사원이 그냥 뭐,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제가 좀 조심히 얘기해드리면 다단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다단계. 예, 여기 다단계 돈 많이 벌어요. 그렇게 많이 벌어요. 왜냐면 다단계 밑에 있는 사람들을 돈을 이렇게 하다가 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먹는 <laughs> 구조라서 다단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거기가 뭐 300만, 330만 원 정도의 월급을 주는 곳이라 그러면 이름도 누구나 다 아는, 삼성도 그렇게 안 줍니다. 삼성도 그렇게 돈 주지 않아요. 베트남 사람한테. 예. 그런데 그렇게 준다. 그러면은 이제 뭔가 있는 거죠. 아니면은 뭐 좀 사기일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모르니까 저도 정확하게 뭐 받을 수는 있을 겁니다. 네. 요번에 일정 이렇게 갑니다. 이제 차가 올 시간이 됐어요. 12시에부터 이제 제가 무이네 가려고 하고 있고요. 무이네 가서 다시 또 라이브를 틀고 있습니다. 자, 이벤트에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황 사장님 있습니다. 황 사장님 전화번호 있고요. 지금 베트남에, 한국에 계세요. 황 사장님은. 그래서 황 사장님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거 황 사장, 조 사장인데 조 사장은 저는 베트남에 있어서 제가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고요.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연락을 드릴 수는 있습니다. 여튼 오늘 지금 하고 밥 먹고 저희 그 비공개 라이브로 이제 다시 전환해서 밥 먹고 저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공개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따가 무이네에서 다시 라이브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뵐게요.
아, 네. 베트남에 다단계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아요.